비타민C는 대표적인 우리 몸에 작용하는 항산화제이고요. 그리고 노화 방지라든지 면역 기능, 염증 반응의 조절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이 비타민C가 암 치료 분야에서 연구되기 시작한 것은 사실 아주 오래되었어요. 70년대부터 연구가 되기 시작했고, 하지만 85년에 고용량 비타민C를 먹는 약으로 복용한 것, 그리고 대조군 사이에 생존 기간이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암 환자분에서 고용량 비타민C는 효과가 뚜렷하지 않다는 것이 정설이었습니다. 최근에는 고용량 비타민C를 주사로 투여한 것과 대조군을 비교한 임상시험이 중국에서 이루어진 바가 있었고요. 2022년에 보고된 이 논문에 의하면은 양군 간의 치료 효과, 항암제의 치료 효과는 더 차이가 없어서 비타민C가 항암제 치료 효과를 더 좋게 해주지 못한다는 것이 또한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물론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중요한 영양소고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100mg 정도가 권장량이고요. 보통 보충제 같은 경우는 1000에서 3000mg까지 판매가 되고 있어요. 3000mg 정도까지는 사실 대부분의 환자분에서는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신장결석이 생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